안녕하세요. 안보지킴이입니다. 오늘은 북한 권력의 중심부에서 누구보다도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는 인물 현송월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김정은의 신임을 받으며 그 곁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그녀는 단순한 의전 담당을 넘어 북한 내외에서 독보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놀라운 배경과 숨겨진 이야기를 통해 북한 권력의 실체와 그녀의 진정한 힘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현송월은 과연 어떤 인물일까요? 그리고 그녀의 역할은 얼마나 중요한 걸까요? 이제부터 그 놀라운 비밀을 밝혀보겠습니다. 현송월은 북한의 유명한 여성 간부로 현재 노동당 선전선동부 부부장으로 활동하고 있어요. 천구백칠십칠 년생인 그녀는 평양음악무용대학을 졸업하고 보천보 전자악단에서 활동하며 줌마처녀라는 노래를 불러 얼굴을 알렸답니다. 줌마처녀는 장군님 태워주신 줌마에 올라 내 한생 그 이름을 빛내며 살리라는 가사로 유명하고 현송월은 허스키한 음색으로 이 노래를 부르며 큰 인기를 누렸죠. 그녀는 북한에서는 흔치 않은 음색으로 예술단 단원으로 활동하며 대중가요 가수로서 많은 인기를 얻었답니다. 현송월이 노동당 선전선동부 부부장이 되기까지의 과정에는 몇 가지 중요한 일화가 있어요. 그녀는 만경대 예술단 시절 김정일의 생일을 맞아 특별 공연을 준비하던 중 공연 도중 기술적인 문제가 발생했을 때 빠르게 대처하여 공연을 무사히 마친 사건이 있었죠. 이 사건을 통해 그녀는 문제 해결 능력과 리더십을 인정받아 당의 신뢰를 얻기 시작했답니다. 현송월은 김정은과 특별한 관계를 맺고 있는 인물이에요. 그녀가 김정은의 신임을 받게 된 결정적인 순간 중 하나는 이천십이 년 김정은이 권력을 잡은 직후의 일이에요. 당시 현송월은 김정은이 주재한 첫 번째 군사 퍼레이드에서 예술단을 이끌며 공연을 했죠. 김정은은 그녀의 능력과 헌신에 깊은 인상을 받았고 이후 그녀를 가까운 측근으로 두기 시작했답니다. 또한 이천십사 년 김정은이 갑작스럽게 건강 문제로 고립되었을 때 현송월은 김정은의 지시를 대신 전달하고 당의 업무를 원활하게 진행하는 중요한 역할을 맡았어요. 김정은이 이천십사 년 구월 갑작스러운 건강 악화로 인해 공식 석상의 모습을 드러내지 못하게 되었을 때 북한 내부에서는 불안감이 고조되었답니다. 이 시기 현송월은 김정은의 신임을 얻기 위한 중요한 기회를 맞이하게 되었죠. 당시 김정은은 장기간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으며 이로 인해 북한 내부에서는 권력 공백에 대한 우려가 커졌어요. 현송월은 이 상황에서 김정은의 지시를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맡았답니다. 예를 들어 그녀는 노동당 주요 간부 회의에서 김정은의 지시사항을 대신 전달하며 회의를 주도했어요. 그녀는 김정은의 의도를 정확히 전달하기 위해 밤낮을 가리지 않고 회의 준비와 조율에 임했답니다.
또한 현송월은 김정은이 지시한 경제정책과 군사전략을 각 부서에 정확히 전달하고 이행 상황을 점검하는 역할도 맡았어요. 그녀는 김정은의 신임을 얻기 위해 각 부서 간의 소통을 원활하게 하고 지시사항이 제대로 이행되는지 철저히 감독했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그녀는 뛰어난 조정 능력과 리더십을 발휘하여 당의 업무가 원활하게 진행되도록 했어요. 이 시기 동안 현송월은 김정은의 절대적인 신임을 얻게 되었고 이는 그녀의 현재 위치를 확고히 하는데 큰 영향을 미쳤어요. 김정은이 건강을 회복하고 공식 석상에 다시 등장했을 때 현송월은 그 옆에서 중요한 역할을 계속 수행하며 그의 신임을 더욱 확고히 했죠. 현송월의 높은 위상은 공개적인 방송에 자주 노출되는 모습에서 드러나요. 김정은 시대가 시작된 이후 현송월은 꾸준히 언론에 노출되며 그 존재감을 과시해왔죠. 예를 들어 이천십팔 년 김정은이 평양을 방문한 중국 예술단 공연에서 현송월이 김정은 옆에 앉아 공연을 함께 감상하는 모습이 조선중앙티비에 보도되었어요. 이는 현송월이 단순한 수행비서를 넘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랍니다. 또한 이천십구 년 이 차 북미 정상회담이 열린 베트남 하노이에서 현송월이 할롱 베이를 찾아 크루즈를 타고 오찬을 즐기는 모습이 공개되었어요. 이는 그녀가 단순한 수행원 이상의 역할을 하고 있음을 나타내는 장면이었죠. 김정은이 할롱 베이를 방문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현송월이 그곳을 방문한 것은 그녀의 독립적인 영향력을 보여주는 사례랍니다. 현송월은 또한 남북 정상회담 준비 과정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맡았어요. 이천십팔 년 사월 판문점에서 열린 남북 정상회담에서 현송월은 김정은의 주요 의전을 담당하며 행사 준비와 조율을 맡았죠. 그녀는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의 만남을 앞두고 세부 사항을 꼼꼼히 체크하며 정상회담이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중요한 역할을 했답니다. 현송월은 일 차 북미 정상회담이 열린 싱가포르와 이 차 북미 정상회담이 열린 베트남 하노이에서 수행원으로 포착되었어요. 특히 베트남 하노이에서 할롱베이를 찾아 크루즈를 타고 오찬을 즐기는 등 독특한 영향력을 드러냈답니다. 이는 그녀의 위치가 단순한 의전 담당자를 넘어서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 중 하나죠. 이천십구 년 유월 시진핑 중국 국가 주석의 방북 행사에서 현송월은 김정은 위원장의 의전을 맡아 최측근 수행원으로 발탁되었어요. 김정은 위원장의 동선을 미리 파악하고 출입부터 착석까지 꼼꼼하게 챙기며 밀착 수행을 이어가는 그녀의 모습은 그녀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전문가들은 현송월이 김정은 위원장과 백두산 등정 및 제팔 차 당 대회 기념 열병식에서 같은 가죽 코트를 입는 등 신임을 받고 있다고 평가해요. 이러한 세부적인 모습들은 그녀가 김정은과 얼마나 가까운 관계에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단서랍니다.
최근 현송월은 김정은 위원장의 딸 김주애를 살뜰히 챙기는 모습이 자주 노출되어 그의 영향력을 보완하고 있어요. 이는 그녀가 단순한 업무 수행을 넘어 김정은 가족과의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현송월은 김씨 일가의 일원인 김여정 부부장이나 최선희 외무상과는 달리 정치적 직책 상승에 한계가 있을 것으로 평가됩니다. 그녀의 역할은 노동당의 중앙 간부로 올라가기보다는 김정은 일가를 관리하는 쪽으로 고정될 가능성이 높아요. 예를 들어 최선희는 오랫동안 외무통으로 경력을 쌓아온 반면 현송월은 아직 그 정도의 전문성을 쌓지 못한 상황이죠. 따라서 현송월은 지속해서 김정은 일가 관리나 김정은의 수행비서 역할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김정은의 신임 속에서 그녀의 위상과 권한이 얼마나 더 커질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어요. 그녀가 정치적으로 더 높은 위치에 오르지 못하더라도 김정은 일가의 신뢰를 바탕으로 현송월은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계속해서 수행할 것입니다. 현송월의 위상은 다른 북한의 여성 권력자들인 리설주와 김여정과의 관계에서도 두드러집니다. 리설주는 김정은의 아내로, 김여정은 김정은의 여동생으로 각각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어요. 현송월은 이들과의 권력 다툼 속에서도 자신의 위치를 확고히 유지하고 있답니다. 리설주와의 긴장감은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남북 정상회담 준비 과정에서 두드러졌어요. 리설주는 당시 북한 대표단의 일부로 남한을 방문했고 현송월과의 일정 조율과 역할 분담에서 미묘한 긴장감이 감지되었답니다. 현송월은 삼지연관 현악단 단장으로서 예술단 공연을 책임졌고 리설주는 김정은의 메시지를 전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죠. 이 과정에서 두 사람 간의 역할 분담이 원활하지 않았다는 후문이 있었어요. 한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리설주는 자신이 김정은의 아내로서 더 큰 영향력을 행사해야 한다고 생각한 반면 현송월은 자신의 전문성과 경험을 바탕으로 더 많은 주도권을 원했습니다. 김여정과의 관계에서도 현송월은 치열한 경쟁 구도를 유지하고 있어요. 김여정은 북한의 대외 정책과 선전 전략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데 현송월의 선전선동부 활동과도 연관이 깊답니다. 두 사람의 경쟁은 김정은의 신임을 얻기 위한 다툼으로 이어졌죠. 이천십구 년 사월 김정은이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를 방문했을 때 김여정과 현송월이 각각 수행비서와 의전 담당자로 동행했는데 이때 두 사람의 경쟁이 표면화되었어요. 김여정은 김정은의 중요한 발표를 준비하며 대외적 이미지를 관리했으며 현송월은 김정은의 일정을 조율하고 현장 분위기를 관리하는 역할을 맡았죠. 이 과정에서 두 사람은 서로의 역할과 영향력에 대해 견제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또한 이천이십 년 시월 십일 북한 노동당 창건 칠십오 주년 기념 행사에서도 현송월과 김여정의 경쟁이 드러났어요. 김여정은 김정은의 연설을 준비하고 무대 뒤에서 전체 행사를 조율하는 역할을 맡았고, 현송월은 군사 퍼레이드와 예술 공연을 책임졌죠. 이때 두 사람 간의 주도권 다툼은 매우 치열했으며 각자의 역할을 강조하며 김정은의 신임을 얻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현송월은 김씨 일가의 일원인 김여정 부부장이나 최선희 외무상과는 달리 정치적 직책 상승에 한계가 있을 것으로 평가됩니다. 그녀의 역할은 노동당의 중앙 간부로 올라가기보다는 김정은 일가를 관리하는 쪽으로 고정될 가능성이 높아요. 예를 들어 최선희는 오랫동안 외무통으로 경력을 쌓아온 반면 현송월은 아직 그 정도의 전문성을 쌓지 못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현송월은 지속해서 김정은 일가 관리나 김정은의 수행비서 역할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현송월의 역할은 북한의 대내외 정책에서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그녀는 김정은의 신임을 바탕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북한의 내부 안정과 외부 이미지 관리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송월의 영향력은 김정은과의 개인적 관계에 크게 의존하고 있으며 정치적 한계가 뚜렷합니다. 북한의 정치 구조상 현송월은 김정은 일가의 일원인 김여정이나 최선희처럼 최고 지도부의 일원이 되기보다는 김정은을 직접적으로 지원하는 역할에 머무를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그녀의 전문성 부족과 정치적 경험의 차이 때문입니다. 그러나 김정은의 신임이 지속되는 한 현송월은 그녀만의 독특한 위치에서 계속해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현송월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북한의 권력 구조와 그 안에서 개인이 차지하는 역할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현송월은 김정은의 신임을 통해 북한 내에서 독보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으며 이러한 그녀의 역할은 북한의 대내외 정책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한민국의 성취와 가치를 돌아보면서 북한과의 비교를 통해 우리의 자부심을 되새기는 기회를 갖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 재미있으셨나요? 다음 시간에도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보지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